금태섭의 아침저널 2부 시작합니다. 한 달에 한 번 정치 이슈 모아보는 시간입니다. 윤태곤의 모아보기, 윤태곤 더모아 정치분석실장과 함께 정치 현안 분석해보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예, 내일 모레 이제 개천절서부터 본격적으로 추석 연휴인데 이제 추석 때는 가족들이 모여서 이렇게 또 이 얘기 저 얘기 하다가 정치 얘기하면서 <laughs> 하잖아요.
네네.
윤 실장님도 어디 고향 가십니까?
네, 전 고향 부산인데, 근데 제가 한 10년 전부터 하는 이야기가, 아, 요즘은 안 그렇다.
예. 예. 아. <laughs>
<laughs> 근데 이제 과거보다는 확실히 덜해요. 과거는 이제 뭐 민족의 대이동이라고 해가지고 흔히 이렇게 봤거든요.
예.
수도권의 민심하고 영호남 충청권의 민심이 서로 이게 뒤섞이면서 서로 피드백을 해서, 그렇죠.
여론을 전체, 우리나라 전체로 형성.
가족들이 딱 모여가지고 그 서울에서 온 자녀, 뭐 고향 계신 부모님 이렇게 해가지고 그래 우리 집안의 방향은 이거다.
예, 예.
<laughs> 그런 건 많이 이제 줄어들었는데 그래도 시간이 길다 보니까 사람들이 이제 조금 뉴스도 찬찬히 보게 되고 하면서 뭐 좀 정리를 하게 되잖아요.
예. 예.
아, 요즘 뭐가 이렇게 돌아가던 게 이게 맞아?
예.
라는 식의 이제 정리를 하는 그런 기간의 의미는 있는 거죠.
그래가지고 이제 설 연휴나 추석 연휴를 앞두면은 전통적으로 이제 여나야나 정치권에서는 뭔가 근사한 뉴스를 하나 터뜨려가지고 추석 때 이제 그거 얘기를 하게 하고, 그래서 항상 연휴 끝나면 여론조사도 하잖아요.
네. 네. 네, 그렇죠. 네네네.
근데 지금 일단 여권 쪽을 보면은 내부적으로 좀 갈등이 있다.
네.
지금 야당 쪽은 이제 그 뭐 계엄 이후로 참 어려운 형편이라서 사실은 여당이 지금 상황은 좋지만 보면은 용산과 대통령실과 당 사이에도 좀 삐걱대는 것 같고.
그러니까요. 제가 한 달에 한 번씩 나오니까 지난 9월 초에 나와서도 그런 이야기를 드린 게 기억이 납니다.
예. 예.
어쨌든 대통령실에서는 그 당시 이제 한미 정상회담 포함해가지고 좀 뭐 민생이라든지 국익 이런 쪽에 방점을 찍으려고 하고, 근데 당에서는 뭐 사법개혁이다, 추석 전에 검찰 없애겠다, 이런 쪽의 이야기를 해가지고 좀 이게 전략적 역할 분담이라기보다는 엇박자가 나는 흐름이다 그랬는데, 문제는 한 달 동안 그러고 있다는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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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지금 보시면은 최근에 신문 보시는 분들은 그런 걸 이제 알아채셨을 텐데 진보 언론 보수 언론 할 것 없이 논조가 비슷합니다.
예.
그 부분에 대해 가지고는.
아, 예. 어떤 부분만, 예.
그러니까 이게 당이 너무 이게 세게 나가는 거 아니냐.
엇박자 난다. 예.
뭐 예컨대 진보 언론에서는 검찰개혁, 사법개혁 이런 데 대해 가지고 뭐 총론적으로는 동의하면서도 이게 이런 식으로 거칠게 할 일이냐.
아, 아, 예. 예. 예.
그리고 지금 관세 협상 같은 문제가 이렇게 있는데 당이 너무 강성 지지층만 보고 하는 거 아니냐라는 지적이 있다는 거죠.
예. 예.
근데 그게 제가 더 조금 안 좋게 보는 것은 한 달째 이 이야기가 나오고 있다. 어떤 워닝 경고가 나오면은 반응을 해야 되거든요.
음. 음. 예, 예.
반응을 하느냐.
아니면 더 세지느냐.
그러니까 좀 지난 일이기는 한데 사실은 지금 이재명 대통령이 취임한 지 4달이잖아요. 넉 달째인데 이제 검찰개혁 관련해 가지고 신중해야 된다고 하면서 토론회를 하자.
그렇죠. 네.
뭐 대통령이 직접 주재할 수도 있다고 했는데 민주당의 반응이 없어요.
그렇죠.
뭐 하는 게 안 보이. 좀 이상하. 왜 그러죠?
그러니까 더 세게 나가는 거. 그러니까 이 구조가 좀 강성 지지층에 소구할 수 있는 그런 구조.
예.
그 추석 민심 말씀하셨으니까 특히 지방선거 출마하려고 하는 사람들은 추석 때 바쁠 거예요.
예. 예.
그럼 과거 같으면은 뭐 내가 이번 그 정기국회 때는 우리 동네 이런 예산을 따오겠습니다.
예.
아니면은 뭐 기업하고 이야기했는데 뭐 가지고 오기로 했습니다.
예. 예, 예.
혹은 대통령하고 사진 찍은 거 이런 거 올려 그런 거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예, 예.
보통 일반적인 문법이.
예, 예.
근데 지금은 상당수의 분들이 제가 이런 SNS 같은 거 체크해 보면은 제가 검찰 뭐 없앴습니다.
아.
저희대 뭐 어떻게 하겠습니다.
예, 예, 예.
그런 거를 하는 이유는 그게 더 먹히기 때문 아니겠습니까?
예.
정치인들이 바보도 아닌데 계산을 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런 감은 뛰어난 사람이죠. 예.
지금 이 구조가 이른바 강성 지지층이라고 하는데 목소리를 이게 들어서 반영을 시켜야지 나한테 유리한 그런 구조가 형성돼 있는 건데, 그게 제가 이제 뭐 옳냐 그르냐보다 전반적으로 여권에 유리하냐, 별로 유리하지 않을 거예요.
예. 예. 예.
지금 이제 미국하고 이런 문제 같은 경우에는 어쨌든 좀 힘을 모아가지고 가고 뭐 그래야 되는 거지 않습니까?
예. 그렇죠. 여야도 좀 협력해야 된다. 뭐 이런 얘기도 우리가 하는데요.
예.
예.
그리고 또 뭐 에이펙 있고 뭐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예.
그럼 쭉 그 대통령 중심으로 뭔가 실적 내고 우리는 민생에 집중합니다 이런 분위기로 가는 게 맞는 건데 추석도 있고 그 에이펙까지 한 흐름으로 가야 되는데 못 그러는 거.
예. 예.
지난 8월 말에요.
예.
그러니까 대통령이 막 한미 정상회담 그때는 막 분위기 좋다 그랬지 않습니까?
분위기 좋다 그랬죠.
예, 그게 귀국해가지고 한 제 기억에 휴일인데 토요일에 강릉 가뭄 현장 갔을 거예요.
예. 예.
그때도 반응 좋았죠.
아주 좋았죠. 예.
그리고 일요일에 이규현 홍보소통수석이 우리는 앞으로 이제 몇 주 동안은 민생에 집중한다.
예. 예. 민생에 집중하겠다.
뭐 바이오 경제, 뭐 AI 이런 이야기 하겠다라고 했는데 한 달 동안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우리 다 알지 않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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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이렇게 해서 추석 들어가느냐. 그럼 추석 때도 그 주요 이제 여권의 정치인들이 추석 연휴 기간을 또 이런 걸 이제 홍보하고 광고하는 기간으로 삼는다면 뭐 에이펙도 그냥 저냥 가는 거고.
예. 예. 예.
그러니까 엊그저께 경향신문에서 제가 막 그런 칼럼을 봤는데 지금 되게 정치 어수선하다.
예, 예.
근데 왜 어수선하냐? 윤석열, 김건희 부부는 감옥에 있고 내란 특검은 따박따박 사람들 이렇게 잡아놓고 있고 뭐 누가 반항하는 사람이 있는 것도 아니고 국민의힘은 나라를 흔들 능력이 없다, 힘이 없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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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도 없고. 예, 예, 예.
이 민주당 때문이다. 그러니까 그런 시각이 비슷하다는 거죠.
예, 예. 예. 이게 근데 이제 보면은 어제 대법원장 청문회를 하겠다고 기세 좋게 얘기를 했는데 대법원장이 안 나왔어요.
네네네.
그리고 사실은 이제 검찰을 없애고 수사권과 기소권을 분리하겠다고 했더니 특검에 소속된 검사들이 그럼 우리도 돌아가겠다.
그렇죠.
검찰이 수사 기소 다 못한다는데 왜 우리는 수사 기소 다 해야 되냐. 이렇게 자꾸 이 좀 뭐랄까 정교하지 못한 개혁 작업이 진행이 되는데 이게 민주당 강성 지지자분들은 좋아하실지 몰라도 중도층들한테는 좀 안 좋을 것 같고 왜 이런 일이 벌어지고 예.
이게 세세한 것보다 조금 구조적으로 저는 봐야 될 것 같은 게 방금 이 정교하지 못하다, 거칠다 그런 말씀을.
예, 예. 예.
근데 그걸 원하는 것 같아요. 무슨 말씀이냐면은 지난번 이제 특검법 이 연장안하고 정부 조직법 그 협상했지 않습니까?
예. 예, 예.
그 협상 내용이 뭐 특검을 없애자는 것도 아니고 보름을 더 많이 늘리느냐 작게 늘리느냐 차이고, 어제 제 기사 보니까 뭐 내란 특검은 검사 5명하고 해가지고 특검 검사들 검사 포함해가지고 변호사 출신까지 9명, 뭐 전체 20명 해가지고 백서팀도 있다면서요.
예. 그냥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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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책 쓰고 있다는데. <laughs> 아니, 그러니까 이거 특검 하지 말자도 아니고 연장하는 거를 보름을 늘리냐 한 달 늘리냐 이 차이인데, 그 제가 생각할 땐 그거 받아줄 수도 있는 거지 않습니까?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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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당의 주장을 예. 예, 예.
그렇죠.
합의해 왔으니까.
그리고 제가 볼 때 지지자들한테 그 설명하시면은 아 이게 없대는 게 아니라 한 달 늘리는 걸 보름만 더 늘리는 거고 검찰을 추가로 이만큼 하는 게 아니라 요만큼만 한다는 겁니다라고 그걸 안 하더라고요.
예. 예. 수사력을 줄이는 것도 아니다. 예. 예. 예.
그 결론 보면은 제가 생각할 때는 합의, 협의, 협치라는 이런 단어에 대해 가지고 강성 지지층들이 싫어하니까 아니 무슨 내란 세력하고 뭔 협치냐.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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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예, 예.
내용의 문제가 아닌 것 같아요. 그럼 왜 이렇게 개혁의 분위기가 거칠고 뭐 말도 험하냐.
예.
그 좋아하니까 그걸. 그래서 이게 뭐가 잘 안 되면은 저런 기득권과 저 나쁜 세력들 때문에 안 됐으니까 더 세게 해야 됩니다.
예. 예.
이런 걸 보세요.
예, 예.
처음에 이제 윤석열, 김건희 부부하고 이제 막 이제 맞서다가 구속되고, 그다음 검찰도 지금 말하자면은 뭘 이게 세게 하는 게 아니라 이 뭐 복귀시켜달라, 뭐 거칠게 말하면 침대 축구 정도 인 거지 않습니까?
예. 아, 저항을 제대로 안 하고 있죠. 예, 예, 예. 예.
그 다음에 이제 보세요. 대법원장이에요. 그 상대가.
예. 예, 예.
그 다음에는 제가 뒤에 말씀드리겠지만은 그렇게 될 겁니다. 우리 안에 있는 뭐 저쪽하고 이제 합치려고 하는 원래 뭐 기득권 세력들, 그렇죠.
아, 이 수박들. 예, 예, 예.
수박들이 된 거. 수박도 보시면 여기 뭐 원조 수박이시지만은 그러니까 그죠.
<laughs> 제가 왜 수박입니까? 예.
수박보다도 전에 이게 나가셨으니까 거기다가 지난 총선 때 이른바 비명횡사 공천이라고 해가지고 비명들 많이 나갔지 않습니까?
예. 나갔죠. 예, 예.
그러면은 자, 이제는 수박이 없으니까 태평성대 아니에요.
예.
수박이란 건 상대적인 개념이기 때문에 계속 생길 수밖에 없는 거죠.
계속 만들어내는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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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얼마 전에 그런데 이제 이런 그 청문회 문제나 이 그 뭐 좀 거친 게 하고 또 뭐 저 김현지 비서관 이번에 좀 이따 여쭤보겠지만 뭐 증인 문제 이런 거에 대해서 소위 원조 친명이라고 할 수 있는 김영진 의원이 방송에 나와가지고 이렇게 가서는 안 된다 하고 굉장히 강력하게 얘기를 했어요.
네. 그렇죠. 네. 네.
어떻게 보면 이재명 대통령 쪽의 뜻은 지금의 상황에 대해서 안 좋게 보고 있는 걸까요?
좋게 보겠습니까? <laughs> 그러니까 정성호 장관이 처음에 그 안 같은 거 낸 거 있잖아요.
예.
뭐 중수청은 뭐 법무부에 두고 보안수사권은 뭐 이게 좀 있어야 되고 정성호 장관이라든지 거기 이제 조상호 정책보좌관 대통령 원래 변호인 출신인데 대통령 변호인 출신들은 되게 세다고 하지 않습니까?
검찰개혁과 관련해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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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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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요소요소에. 그분들이 검찰들하고 짝짝꿍 해가지고 그걸 만들었을 사람들이 아니잖아요.
예. 아니죠. 예, 예.
그건 거의 이제 대통령 뜻에 가깝다고 봐야 되고, 그래서 뭐 한때 이제 고위당정 모인 자리에서 뭐 이게 뭐가 안 맞으니까 우상호 수석이 이게 내가 이러는 것 같냐, 이게 누구 뜻이겠냐라고 하소연까지 했다는 보도도 있었잖아요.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그럼 다 대통령 뜻이죠. 근데 대통령도 아까 그 여야 합의 그 파기된 이후에는 뭐 나도 같은 뜻이다. 그 내가 하라고 한 적도 없고 그런 줄 몰랐다라는 식으로 가는 게 모르겠습니다.
그렇죠. 예, 예. 근데 이제 예전에는 이런 일이 벌어지면은 이게 중도층의 마음이 알게 모르게 떠나고 이게 선거에서 내년에 지방선거 있고 또 그 2년 후에는 다시 총선인데 이런 데서 영향을 미치니까 사실 민주당 내에서도 야, 우리 이러다가 나중에 선거 진다.
네.
내부적으로 싸우다. 이런 목소리가 있는데 지금은 거의 찾아보기가 어려워요.
그러니까 지금 대통령 지지율이 갤럽 기준으로 지난주에 5% 떨어지고, 갤럽에서는 왜 지지한다, 지지하지 않는다 이유를 주관식으로 쓰게 돼 있잖아요.
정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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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1위가 외교, 지지하지 않는 이유, 2위가 독재라고 적혀 있었어요.
예. 예.
이게 객관식이 아니라 주관식인데 독재란 단어가 나온 게 저는 되게 좀 놀랍던데, 외교는 뭐 대통령 잘못이라기보다는 이 현실에 대한 답답함을 사람들이 토로한 거라고 저는 생각해요.
놀랍네요. 예. 예. 예, 예.
대통령 지지하는 이유 1위도 외교더라고요. 예.
네, 보수 쪽에서도 지금 어려운 상황에 대해서는 다 얘기합니다.
네. 네.
예.
근데 이제 이 독재라는 이야기를 하는 것이 당 이야기 아니겠어요?
예.
지금. 그러니까 쌍끌이로 왜 우는 그 트럼프 대통령과의 협상 뭐 이 부분이 왜 우라고 한다면 내화는 뭐 국민의힘 윤석열 대통령이 뭐 어떻게 하는 게 아니라 검찰이 갑자기 뭐 여권 인사들을 막 수사하고 하는 게 아니라 여당의 문제가 내환이 되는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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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 갈등설 얘기하시다 보니까 지금 또 외교 얘기도 나왔는데 외교와 관련해서도 우리 고질적인 자주파와 동맹파 사이에 또 갈등이 있다는 얘기도 있는데 그건 어떻게 돼 있나요?
그게 이제 몇 가지 포인트를 짚어볼 만한 게요.
예.
어느 정부에서나 보수 정부에서나 좀 진보적 정부에서나 조금 뭐 세게 나가자, 좀 온건하게 하자 이런 식의 그 톤의 문제는 늘 있는 거지 않습니까?
예. 예.
그 자체가 문제는 아닌데 특이하게 본 것이 이번에 대통령이 이제 뉴욕에 방문했을 때 그 유엔 총회 해가지고 안보리 의장 역할도 하고 뭐 여러 가지 이슈가 있는데 그 중에
예, 예. 유엔 총회. 예, 예, 예. 예.
여당에서 주최하는 외교 안보 뭐 세미나인지 토론회가 있었어요. 저는 이제 대통령 잘한다 이렇게 힘 실어 주려고 하는 것 줄 알았는데 거기서 이제 정세현 전 통일부 장관이 동맹파가 너무 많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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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맹파가 너무 많다. 예.
비핵화 이런 이야기 왜 끼웠냐. 대통령 and END 이니셔티브에.
대통령 연설을 정면으로 비판한 거네요.
예, 그리고 그 참모들을 인적 개혁해야 돼.
예, 예.
이건 뭐 사람 자르라는 이야기잖아요.
예, 예.
대통령이 미국 순방 가 있을 때 여당 토론회에서 그런 이야기 하는 거는 전 처음 봤습니다.
예. 예.
뭐 뒤에서 뭐 술자리에서 아니면은 내부적으로 본인들끼리는 이야기를 할 수 있겠지만은 그 정세현 전 장관이 정청래 대표의 후원회장이에요.
예.
그 옆자리에 정청래 대표도 앉아 있었고, 그리고 공교롭게 정동영 장관도 요즘 계속 한국에서도 그렇고 지금 독일 가 계신 걸로 알고 있는데 남북 이미 두 나라다.
아, 그렇군요. 예. 예.
그 뭐 비핵화 되지도 않는다. 그리고 NSC 뭐 좀 바꿔야 된다.
예, 예, 예. 예.
거의 같은 이야기예요.
예, 예.
정세현 전 장관하고.
예.
그 정동영 전 장관, 정동영 장관도 이 대통령이 처음 정치 시작할 때 뭐 좌장이라고 그래야 되나 이제 그런 관계지 않습니까?
그때부터 인연이 있죠. 예, 예. 예. 예.
이게 좀 그럴 수도 있어요. 지금 민주당 쪽에서 늘 그런 이야기가 나올 수 있는데 제가 몇 가지 이제 흥미롭게 혹은 심각하게 보는 것은 86 세대가 문재인 정부 때는 되게 셌는데 지금 많이 조금 빠져 있는 상태지 않습니까?
예. 예. 예, 예, 예.
자연스럽게 혹은 정치적으로.
예, 이제 연세도 드셨고, 예.
그럼 원래 이런 건 86 세대들이 이야기 많이 하는데 더 올드보이들.
예.
여기서 지금 제가 말씀 안 드렸지만은 이종섭 국정원장이라든지 좀 활발하게 이야기하는 박지원 의원이라든지 이런 분들이 이렇게 나선다.
예, 예. 예. 예.
할 수도 있다고 보는데 그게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정부에서도 뭐 에이펙 계기로 해가지고 북미 대화 처음에는 뭐 가능성 없다 그러다가 뭐 기대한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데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예. 예, 예. 예.
남북 간에 평화가 오고 하면 좋죠.
예. 예.
근데 에이펙 계기로 만약에 북미 대화가 되면은 트럼프는 늘 북핵 인정하는 듯이 이야기하고 김정은하고 트럼프 대통령이 우리 원래 좋았어 이렇게 하는데 뭐 이야기하면서 한국 패싱 논란 뭐 혹은 또 뭐가 진전이 잘 됐을 때 트럼프 대통령 늘 그러잖아요.
예, 예. 우리는 빠지죠. 예. 예. 예.
돈은 한국이 내고.
예, 그렇죠. 예.
그게 좋아하겠느냐 사람들이.
예.
저는 별로일 거라고 봐요. 그리고 이게 대통령 나갈 때 그러니까 어디에서는 직함 뭐 실명도 나오고 어디에서는 이제 주요 고위 관계자라고 하던데 우리 동맹파 그런 거 없다.
예.
다 실용파다.
예, 예. 예.
미국에서 그런 걸 해명해야 된단 말이에요.
예, 예, 예.
이게 20년 전 노무현 전 대통령 때 나왔던 자주파 동맹파의 갈등.
그게 다시 재현된다.
그렇죠.
예.
그때 이제 주요 등장인물들 정동영 전 장관도 그때는 조금 자주파 힘 실어주는 쪽이고 그때 이렇게 타격을 입어서 한직으로 몰려난 그 외교부 북미국장이 있는데 그 사람이 바로 위성락 실장이거든요.
예. 20년 전에 <laughs> 재현이군요. 아까 그 윤태곤 실장님께서 여론조사 얘기를 하셔서 이 대통령 지지율이 5% 하락해서 55%다. 뭐 이 개요는 한국갤럽이 지난 23일부터 25일 만 18세 이상 1,002명을 대상으로 한 조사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중앙선거 여론조사심의 홈페이지를 참고하시면 됩니다. 예.
그래서 이 방향성에 대해 가지고도 뭐 우려가 있겠지만은 크게 봤을 때 지금 뭐 사법 검찰개혁 이런 쪽으로 해가지고 너무 부담이 높아져 가지고 뭐 내용보다도 tone and manner와 대통령실의 이 일정 스케줄 대통령만 나가면은 뭐 하고 이번에도 대통령 나가 있는 동안에 아까 그 토론회 했죠.
예, 예. 예. 예.
그다음 밤에는 오늘은 검찰을 없앴습니다.
<laughs>
오늘은 방송통신위원회를 없앴습니다.
예.
이게 안 맞잖아요.
예, 예.
근데 큰 외교 안보 이슈까지 여기다가 얹히는 형국이 돼버린 게 전체 국정 운영의 그림을 그리는 데서는 되게 부담스러울 겁니다.
예. 알겠습니다. 아침저널 오늘은 윤태곤 더모아 정치분석실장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국정감사와 관련해서 얘기 잠깐 해보겠습니다. 이번에 대통령실 감사에 김현지 총무비서관 증인 출석을 놓고 이제 여야가 갈등하는 와중에 갑자기 김현지 총무비서관을 제1부속실장으로 옮기는 인사를 단행했어요.
네.
어떻게 보셨습니까?
특이하죠.
예. <laughs>
특이하고 어제 공교롭게도 이제 우상호 정무수석이 제가 이렇게 하는 SBS 스토브리그라는 프로그램에 1시간 출연해가지고 예, 궁금하니까 막 물어볼 거 아닙니까?
예. 같이 만나셨군요. 예. 예, 예, 예.
우상호 수석의 설명을 뭐 제가 전달하자면은 지금 그 대변인 쪽에 좀 보충이 돼야 된다는 이야기가 한참 전부터 있었다.
예. 예, 예, 예.
사실 강유정 대변인이 뭐랄까 좀 터프하다 그래야 되나?
경험, 예.
약간 트럼프 대통령 대변인하고 비슷한 이런 뭐 흐름인지 잘 모르겠는데, 예, 그러니까 이제 지지층들은 좋아하는데 현장에서 약간의 뭐 이런 것도 있고, 그다음 뭐 이제 왜 얼마 전에 그 뭐 원칙적 동의 대법원장에 대한 그 민주당 발언에 대해 가지고 그거 그거 이게 뭐 주워 담고 뭐 이런 거 있었지 않습니까?
예, 예. 좋아하겠네요, 본인은. 예. 예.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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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대법원장 물러나야 된다. 사고가 났었죠. 예. 예.
그래 가지고 보충을 해야 되는데 지금 이제 김남준 부속실장 대언론 관계도 많고 언론 담당을 오래 했으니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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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전에 대변인도 했었죠.
이 대통령 옆에서 예.
예.
그리고 대통령의 복심이니까 김남준을 넣으려고 했다.
예. 예.
그게 제일 중요한 포인트고 그렇게 이동을 하다 보니까 야 그러면은 부속실장 할 사람은 김현지밖에 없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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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렇게 된 거다라고 주장을 하더라고요.
예.
아니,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예. 예.
그래서 저는 뭐 대변인 강화하는 거는 뭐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근데 제가 생각할 때는 이 김현지 논란의 본질적인 이유는 청문회 나온다 안 나온다 보다 대한민국 1급 공무원이지 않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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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대통령 비서관이면 1급 공무원이 우리가 뭐 지연 학연 따지지 않은 건 아닌데 고향이 어딘지 몇 년생인지 어느 고등학교 대학교를 나왔는지 제가 국정원 정도 빼고 국정원도 1급이면은 사실 아름아름으로 알려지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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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죠. 예, 예, 예.
처음 봤어요. 이런 걸. 이거는 어제 아니 그러니까 이건 이제 어제 이제 우상호 <laughs> 수석한테 물어보니까 아 뭐 하면서 다른 이야기를 돌리시던데
아니 근데 친구도 없나요? 되게 친구 통해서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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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상호 수석은 아실까요?
모르겠어요.
아.
아는지 모르는지 뭐 일 잘한다는 말씀만 하시던데.
<laughs>
그러니까 옛날에 정진상 전 보좌관 때도 좀 그러다가 이제 그분은 드러났었고 지금 뭐 김용, 유동규 이런 분들은 그 뭐 시의원도 하고 뭐 그 경기관광공사 이런 걸 하니까 이게 안 나올 수가 없게 돼 있는데 근데 이분들도 뒤에 있으면 모르겠는데 이제는 일을 하는 사람이 대한민국 1급 공무원이잖아요.
예, 예. 그런 얘기가 있었죠. 예, 예. 예, 예, 예. 출마했으니까. 예, 예. 아, 예, 예. 예.
김남준 이제 대변인 됐지.
예.
김남준 대변인도 조금 유사하고 저는 그게 문제라고 생각해요.
예, 예, 예.
지금까지 김현지 비서관 이제 부속실장이 뭐 크게 이 사람이 개인적 물이라든지 뭐 전과는 제가 모르겠는데 뭐 있으면 나왔겠죠.
예. 예. 예, 예. 예.
이런 게 없기 때문에 저는 막상 이분이 이제 얼굴 열고 나오면은 사람들이 에이 별거 아니네.
예. 별게 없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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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 별거 아니라는 이 인물이 별거가 아니다라는 게 그렇게까지 화제가 될 일인가 할 건데 자꾸 이러면 정말 궁금하잖아요.
이게 문제가 뭐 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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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네. 예, 예. 예.
저도 궁금하면 그러시지 않습니까? 주위 사람들끼리 누구래?
예. 예.
도대체 어떻게 이렇게 알 수가 없대 하는데 어제 국민의힘의 김장겸 의원이 뭐 이분이 어느 학교를 나왔는데 자기 모교의 교수 출신이 뭐 어디 산림청장이 됐다 뭐 이런 폭로를 하던데 그건 뭐 좀 두고 봐야 되겠죠.
예, 예. 예, 예. 그 얘기가 폭로, 예. 예.
근데 계속 이럴 수 있겠어요?
예.
1급 공무원이.
알겠습니다.
네.
자, 다음 다른 소식 좀 물어보겠습니다. 어제 국민의힘 진종오 의원이 민주당 소속 서울시 문화체육관광위원회 김경시 의원이 특정 종교단체 신도 3,000명의 개인정보를 확보해서 민주당 경선에 2006년도 민주당 경선에 활용하려고 했다. 이런 2026년 이런 폭로를 했는데 얼마 전에 국민의힘은 이제 통일교도들의 이제 이 가입이 문제가 됐었고 또 민주당에서도 이런 일이 생긴데 결국 권리당원 이거 강화해서 이게 어떻게 보면 우리 정당 정치의 문제를 그대로 드러내는 거 아니냐.
2026년. 예, 예. 네네. 그렇죠.
예. 청취자들 아까도 그 얘기했지만 다들 이제 뭐 당원이 저 당 얘기, 당의 의사결정에 이 결정권을 주는 게 당연한 거 아니냐에 수긍하시다가도 이게 1,000원씩 6개월 내면 되네. 그리고 모아서 1,800만 원 내네. 이런 실상을 보셨을 텐데 어떻게 보셨습니까?
국민의힘은 이번 대선 경선 때 한 달 내면 해줬어요.
아, 예.
그러니까 이게 뭐 제가 예를 들어서 김민석 총리 의원의 지지 잘해가지고 제가 다니는 뭐 교회나 사찰에서 주위 가까운 사람들한테 되게 좋은 사람이야, 입당해가 좀 믿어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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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찍어줘. 뭐, 예. 예.
그런 게 뭐가 문제겠습니까? 그건 정상적인 정치 활동이죠.
그건 당연한 거죠. 예, 예. 예.
특히 3,000명이라는 거는
예.
위에서 누가 지시를 하거나 아니면은 정보를 뭐 도용이라고 해야 됩니까?
예. 실무자나, 뭐, 예.
이 뭐라고 해야 됩니까? 뭐 유출이라고 합니까?
몰래 빼낸 거. 예, 예.
해가지고 저 몰래 하거나 둘 중에 하나인 거지 않습니까?
예, 예.
둘 다 문제고 민주당 쪽에서는 조금 당황하면서도 차라리 한숨 돌리는 분위기인 게 하려고 했다.
예. 예. 아직.
하진 않았다.
<laughs> 예.
그러니까 약간 한숨 돌리는 것 같긴 하더라고요. 근데 이걸 사실 속속히 들여다보면은 많을 거예요.
예. 예, 예. 예.
많고. 그리고 국민의힘이 지금 반발하는 게 저도 그런 이야기는 해봤는데 검사 출신이시고 정치인 출신이시기도 하니까 예를 들어서 이제 경선 이런 데서 사고가 나는 건 많지 않습니까?
예. 안 해본 게 없어요. 예. 많죠. 예.
근데 경선에 사고가 나면은 위에서부터 수사를 하잖아요.
예, 예.
누가 어디다 어떻게 했는지 돈 어디다 썼어 하면은 그걸 뭐 이동통신 업체에다가 어떻게 했구나. 그래서 확인이 되는 거지.
예.
야, 당원명 다 갖고 와봐.
아.
의심스러운 거 먼저 걸러보자. 이 사람이 고향이나 교회 가서 쭉 먼저 소팅한다고.
예.
저는 그런 수사는 못 봤거든요. 근데 지금 현재 그 국민의힘의 통일교 수사는 그런 식으로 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예.
근데 이제 국민의힘이 뭐 당사도 <laughs> 워낙 쪼그라들고 지금 워낙 이미지가 안 좋고 또 위에 그 뭐 한학자 총재 이런 분들이 말한 게 있기 때문에 그런 수사가 그냥 들어가고 있는 건데 이 평소 때 같으면 그런 수사가 뭐 되겠습니까?
예. 예, 예. 예. 근데 그런 수사가 또 가능한 게 이제 윤 대통령이 재판에 안 나와서 계속 결국 또 밀리는 건데 어떻게 보세요? 재판 앞으로 나올까요? 이대로 계속 갈까요?
저는 그분은 안 나오지 않을까요? 지금까지 안 나왔는데 뭐 나가겠습니까?
예.
그러니까 수사 때는 수사에 안 나가고 뭐 재판에서 한다 뭐 그랬는데 근데 모르겠습니다.
예. 예.
제가 오히려 여쭤보고 싶은데 마지막까지 안 나오지는 않지 않을까요?
저도 진짜 예.
마지막 좀 진도가 나가면은 구체적인 데 대해서 말 안 하다가 나 뭐 그런 일 없다라고 하지 않을까요?
예. 알겠습니다. 좀 지켜보겠습니다. 지금까지 윤태곤의 모아보기 윤태곤 더모아 정치분석실장님과 함께했습니다. 연휴 끝나고 한 달 후에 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